캄보디아에서 가장 궁금했던 곳, 이번 여정의 마지막 목적지인 동남아시아 최대 호수 톤레사프로 이동합니다. 캄보디아어로 거대한 호수라는 뜻을 가진 톤레사프. 육지의 바다라 부를 만큼 그 크기가 대단하다고 하는데요. 캄보디아의 젖줄이자 풍요의 상징인 톤레사프를 직접 만나기 위해 선착장으로 향했습니다. 선착장은 배에 짐을 싣는 사람들로 분주했는데요. 오고 가는데 드는 기름값 때문에 이렇게 선착장에 나왔을 때 한꺼번에 물건을 구입하는 모양입니다.
여기 물통 엄청 많네. 아, 이렇게 수상가옥에 사시는 분들이 한 번 나오실 때 이렇게 많은 물을 수급을 해가시나 봐요.
이삿짐을 방불케 하는 다양한 물건들. 땅이 아닌 물 위에서의 삶은 어떤 모습일지 그들이 들려줄 이야기가 점점 더 궁금해집니다.
이거 진짜 배가 가다가 가라앉는 건 아닌가 몰라. <gasps> 지금 엄청 많이 실었어요. 저기 밑에 보시면은 맥주랑 진짜 한가득이거든요. 몇 박스씩 지금 세, 실어가지고 가지고 가시는데 <gasps> 이게 다 실리는 거야? <gasps>
짐이 왜 이렇게 많은지 여쭤보았습니다.
បើយើងនៅឆ្ងាយយកមកយកម្ដងម្ដងត្រូវតែយកច្រើនអាលក់ដល់លើទេទឹកលក់លក់អីវ៉ាន់ច័ន្ទណា។
배가 가라앉는 것은 아닌지 내심 마음을 졸였는데요. 괜한 걱정이었네요. 드디어 제가 탄 배가 출발합니다. 톤레사프에서는 다양한 수상마을이 있는데요. 오늘 제가 갈 마을은 프렉트얼이라는 비교적 규모가 작은 마을입니다. 배를 타고 두 시간여 정도를 들어가야 합니다.
지금 끝이 보이지를 않아요. 지금이 우기잖아요. 우기 시즌에는 이 면적이 평소보다 세네 배가 불어나는데요. 거의 제주도 크기랑 비교를 하면 다섯, 여섯 배 정도의 크기라고 하네요.
우기와 건기에 따라 호수의 수심과 면적이 달라지기 때문에 수상가옥의 위치도 육 개월마다 바뀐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곳은 따로 주소가 없고 집을 싣고 다니는 선박의 고유 번호가 주소를 대신한다고 합니다.
호수 위를 얼마나 달렸을까요? 갑자기 시야가 트이며 끝없는 수평선이 펼쳐집니다. 마치 길을 잃고 시간과 공간이 소멸한 어딘가에 와 있는 느낌입니다.
아, 저 진짜 이런 풍경을 처음 봐서 말문이 막혀요. 하늘 위의 구름을 수면 위에 데칼코마니처럼 찍어놓은 것 같아요.
평생 만나보지 못한 대자연의 파노라마를 감상하느라 시간 가는 줄 몰랐는데요. 어느덧 오늘의 목적지인 수상마을에 도착했습니다. 호수는 아이들에게 놀이터이자 생활 공간 그 자체인 것 같았는데요. 낯선 여행객의 방문을 웃으며 반겨줍니다.
그냥 육지에 있는 그 생활 모습 그대로를 여기에다가 옮겨놓은 것 같아요.
온갖 물건을 가득 실은 배 한 척이 눈에 들어옵니다.
아, 어, 아,
만국 공통어인 바디랭귀지가 통한 것 같죠?
어, 어, 음료! 아, 오케이, 오케이.
음료수 주문에 성공했습니다.
어끈, 어끈. <laughs> 와, 이걸 배에 다 들고 다니시나 봐요.
음료를 파는 이동식 카페인 줄 알았는데요. 배 안을 자세히 살펴보니 빗자루부터 바구니까지 생활에 필요한 각종 물건이 다 있는 만물상이더라고요.
អត់ទេខ្ញុំអ៊ំលក់តែចាយនៅស្រុកខ្ញុំគឺអ៊ំលក់ចាយអត់មានគេលក់តាមផ្ទះតាមផ្ទះឃើញតាមផ្ទះតាមផ្ទះបើខ្ញុំអ៊ំលក់ចាយគឺអ៊ំលក់ចាយ
배달 서비스는 우리나라가 최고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네요.
바이바이.
더 큰 배에서 장사를 하고 싶다는 끄모이 씨의 꿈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동식 가게에도 찾는 물건이 없을 땐 어떻게 할까 궁금했는데요. 주민들에게 물어보니 수상 슈퍼마켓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와, 슈퍼 한 번 가기 진짜 힘들다. <laughs> 어꾼. 와.
십오 년째 프렉트얼 마을의 생활용품을 책임지고 있다는 슈퍼마켓인데요. 확실히 배에서 파는 물건과는 가짓수부터 차이가 있었습니다. 웬만한 생활용품을 다 갖추고 있어서 육지에 나갈 필요가 없겠더라고요.
진짜 육지랑 다를 게 없는 슈퍼 같죠? 어, 아까 제가 배 처음에 타기 전에 이렇게 막 엄청 대량으로 실은, 싣는 배를 봤잖아요. 아까 그분처럼 여기도 이렇게 대량으로 사와서 이렇게 진열해놓고 파시나 봐요. <laughs> 여기 보세요. 한국 마스크도 있어요. <laughs> 어, 코로나가 여기까지 기승인가 봐요. 와, 신기하다. 와, 한국 고무장갑도 들어와 있어. 너무 신기하다.
톤레사프는 세계에서 손꼽히는 내륙 어장 중 하나입니다. 캄보디아 어획량의 약 칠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죠. 이곳에선 물고기를 잡고 운반하는 것은 남자들의 몫이고, 다듬고 가공하는 일은 주로 여자들이 담당한다고 합니다. 풍부한 어획량 때문에 생선 가공 기술도 발달했다고 하는데요. 철마다 다르게 잡히는 물고기는 수상마을 주민들의 주 소득원입니다.
일사불란하게 이렇게 작업들을 하고 계시는데, 와, 진짜 손재주가 보통이 아니세요. 생선 양이 엄청 많네요. 물고기가 어떤 고기예요?
ចាកំភ្លៀងនេះវាមានពីរធ្វើនេះគេហៅកំភ្លៀងភ្លុក នេះមួយទៀតគេហៅកំភ្លៀងសារ៉ែ
아,
건기와 우기에 잡히는 물고기가 다르다는데요. 우기엔 구라미 종류의 물고기가 많이 잡힌답니다.
គេត្រូវកាត់អញ្ចឹងឯងគេយកឲ្យស្អាតគេចង់និយាយថានេះធ្វើប្រហុកក៏បានយើងធ្វើជាកំភ្លៀងជូរគេច្នៃជាបណ្ឌិតឬយកទៅដល់គេគេច្នៃ
메콩 강물과 함께 다양한 물고기가 호수로 유입되는 우기는 톤레사프의 풍요가 넘치는 계절입니다. 토닥거리는 도마 소리를 자장가 삼아 잠이 든 아이가 눈에 들어옵니다. 다른 아이들도 바쁜 엄마에게 떼를 쓰거나 보채는 법이 없습니다. 그 모습이 기특해서 작은 선물을 나누어 주었는데요.
사소한 것도 동생과 나누고 기쁘게 맛보는 모습들을 보니 오히려 제가 선물을 받은 기분이었습니다. 다듬은 생선 구라미를 깨끗하게 씻는데요. 우리네 김치처럼 캄보디아 사람들 밥상에 빠지지 않고 오르는 음식이죠. 생선 젓갈 프라옥을 만들 거라고 합니다.
캄보디아 젓갈이 인기가 많네요.
បាទ បាទនៅស្រុកយើងគេហូបធម្មតាចឹង ឯងប៉ុន្តែ ថាយើងហូបវាអត់អស់តែយើងត្រូវការលក់ចេញទៅក្រៅ។
<laughs> 음, 음, 아.
한 번 만들 때마다 소금 이십 킬로그램이 들어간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소금에 절여서 이동을 시키면 가는 동안 발효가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마을 작업장을 떠나는 길, 고맙게도 아이들이 배웅을 나왔습니다.
섹스바이! <laughs>
마을을 둘러다 보니 어느덧 해가 집니다.
와, 아까는 온통 푸른빛이던 세상이 주홍빛으로 변했어요.
하늘을 붉게 물들이던 노을이 거대한 톤레사프로 스며듭니다. 발 밑에 주홍빛 세상이 황홀하게 일렁입니다.
와, 벌써, 벌써 날씨가 많이 어두워졌어요. 와.
아침에 잠시 구경했던 슈퍼마켓으로 돌아왔습니다. 수상가옥에서의 하루를 제대로 만끽하고 싶어 홈스테이를 신청했거든요.
제가 사실 선상에서 이렇게 야경을 보거나 한 적은 있었어도 수상 가옥에서 제가 지금 이렇게 아름다운 야경을 보면서 저녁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아,
프르펜 씨는 슈퍼마켓을 운영하면서 오 년 전부터 홈스테이를 시작하셨다고 하는데요.
아 진짜 맛있겠다. 어, 몇 개나 나오는 거야?
홈스테이를 신청한 사람에겐 톤레사프에서 잡은 생선으로 요리한 저녁 식사도 제공된답니다.
그, 와, 와, 어, 고봉밥으로 주시네. <laughs>
ឆាបន្លែហើយនឹងស្ងោរ
아, 이게 바로 홈스테이 묘미죠. 어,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와, 이거는 톤레삽에서 잡아온 생선으로 만든 튀김인가 봐요. 음, 너무 맛있어. 와, 와, 생선 살 보세요.
톤레사프를 배경으로 먹어서일까요? 밥맛이 정말 꿀맛이었는데요. 보고 먹고 즐기는 톤레사프의 밤이 그렇게 깊어갑니다. 제가 저녁을 먹는 사이 프르펜 씨가 꼼꼼히 모기장을 준비해 주시네요.
គេដាក់មុងជើងមុងយ៉ាងមកមូសចូលពេលភ្ញៀវខ្មែរភ្ញៀវអន្តរជាតិអីមកគេចងមុងយ៉ាងមកមូសខាំ
어, 아, 여기가 제가 잘 곳이에요?
កន្លែងស្រាននេះឯង
아, 감사합니다. 어, 모기가 많아가지고 모기장까지 쳐주셨네요. 어, 꾸치란.
កន្លែង អ្នកស្រាក់នេះឯណា
아, 아, 오케이. 어, 꾼. 누구예요?
កូនខ្ញុំ
아, 아이, 어, <laughs> 부끄러워. 엄청 아늑할 것 같네. 저 완전 어렸을 때 옛날 옛적에 이, 이거 이런 모기장 한번 써봤는데 <laughs> 그러고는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 <laughs> 옛날 생각나네요.
여행은 살아보는 거라는 말이 있죠? 하룻밤이지만 톤레사프의 삶을 더 깊이 느낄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자연에 기대어 삶을 꾸려나가는 이들에게 아침은 더 빨리 찾아오는 법이죠. 부지런한 그들의 움직임에 저도 조금 일찍 눈을 뜹니다.
아침 해가 뜨니까 수상가옥에 계시는 분들이 아침부터 아주 분주하세요.
주어진 오늘의 삶을 충실히 살아내는 톤레사프의 하루가 시작됩니다.
감사합니다. 어, 꾸치란.
호수가 주는 만큼만 받고 욕심 부리지 않는 톤레사프 사람들의 삶의 태도에서 진정한 풍요의 의미를 깨닫습니다. 선착장으로 되돌아가는 길. 한 사원 앞에 수많은 배가 주차되어 있었는데요. 이미 배를 댈 곳이 없어 보이는데도 끊임없이 배가 몰려들더라고요. 이 사원에서 무슨 행사가 있는 모양입니다.
사원 앞에 이 많은 분들이 어떻게 <laughs> 차 대신 배를 이렇게 대놓을까 생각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아수라장이네요. <laughs>
어린 아이부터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온 가족이 모이는 걸로 봐서는 아주 큰 행사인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남의 배를. <laughs> 와, 여기 사원 계단 앞에까지 물이 차 있어. 아, 아, 아.
너무 궁금해서 사람들을 따라 사원으로 올라가 봤습니다. 사원 안에는 하얀 옷으로 곱게 차려입고 기도를 올리는 사람들로 가득했는데요. 우리네 추석과 비슷한 명절 프춤번 축제를 즐기는 것입니다. 프춤번은 음력 팔월 십육일부터 십오일 동안 열리는데 보름달이 뜨는 날부터 그믐날까지 달이 기울며 점점 어두워지면 지옥문이 열리고 죽은 이들이 활동한다고 믿는답니다. 그래서 부처님과 스님께 공양하며 조상들이 좋은 곳에 가길 기원합니다.
중립서, 어, 여기 혹시 누구랑 오셨어요?
មួយកូន ចាមកមួយខ្មែរ
마무이꽃? 아, 아, <laughs> 어머니하고?
យមរាជលោកប្រឡែងមកមួយឆ្នាំគឺមានតែភ្ជុំបិណ្ឌហ្នឹងឯងដែលលោកប្រឡែងមកចឹងហើយកូនចៅយើងត្រូវតែខំមកនៅពេលហ្នឹងមួយឆ្នាំគឺឲ្យបានម្ដងទៅពីរដង
아, 어, 어, 중립서, 어,
ចា
부천반, 부천반, 어, 꼬레, 꼬레, 추석, 어, 추석, 어, 추석.
ចា អត់ទេ ស រៀនប្រាំឆ្នាំអត់ចាំផងម៉ាត់
<laughs>
한쪽에서는 음식 준비가 한창인데요. 결코 서두르는 법이 없습니다. 모든 과정 하나하나에 정성을 다합니다.
아, 저렇게 뒤집으시는구나. 아,
바나나 잎으로 감싸 만든 마이바트보입니다. 캄보디아어로 부처님의 밥을 의미하는데요. 꽃과 초를 꽂아 아름답게 장식합니다.
បាយបិទបូនេះថ្វាយព្រាហើយរៀបចំទៀនធូបឲ្យត្រូវលំដាប់
부처님이 드실 밥을 올리면 음식을 바치는 의식 준비가 완료됩니다. 스님들이 준비한 그릇이 차분히 차례를 기다리는데요. 사원 한쪽에서는 축제에 쓰일 음식 준비로 분주합니다.
សម្រាប់អឺព្រះសង្ឃ
ហើយនឹងអ្នកមកនឹងមែន
ចា
이제 본격적으로 스님과 굶주린 조상들께 음식을 바치는 의식이 시작됩니다. 원래 각자 집에서 밥을 가져와야 하지만 여기는 사원에서 밥을 준비해 주신다고 하네요. 축제에 참여하기 위해 톤레사프 주민들이 길게 줄을 늘어섭니다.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저도 불교 신자로서 의식에 참여해 봤는데요. 어깨 너머로 살펴보며 조심스레 따라했답니다.
이렇게 조금씩 다 넣는 거다.
준비한 밥을 스님들의 그릇에 조금씩 공양하는 의식을 합니다.
이거, 이거, 이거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물에.
이때 세상을 떠난 가족이나 친척, 조상들을 생각하며 음식을 넣어야 그들에게 잘 전달된다고 합니다. 의식이 끝나면 먼저 스님들이 식사를 시작합니다. 스님은 자신들을 대신해 조상들을 축원해주는 존재라고 믿는답니다.
어, 절에 오셨네요. 아, <laughs> 어, 옷도 하얗게 예쁘게 또 갈아입고 오셨어요. <laughs> 또 봤어, 또 봤어. 너무 착해. 어, 가족들 다시 보니까 제 고향에 온 것 같네요. <laughs>
어제 아침까지만 해도 그저 슈퍼마켓 주인과 잠시 들른 손님이었던 우리가 어느새 얼굴만 보아도 반가운 정을 나눈 사이가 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추석 때 제사를 지내고 가족들끼리 밥을 먹는 게 참 비슷한 것 같아요.
스치는 우연을 인연으로 만들어준 것은 마주치는 시선 끝에 먼저 건네준 캄보디아 사람들의 미소였습니다.
잘 먹고 갑니다. អរគុណ អរគុណច្រើន សុខសប្បាយ.
때묻지 않은 캄보디아의 자연과 그곳을 닮은 티없이 순수한 사람들. 따뜻했던 기억들을 가슴에 안고 캄보디아에서의 여정을 마무리합니다.
사바이디 사바이디. <laughs> 드디어 정상에 올랐습니다.
បងខកใจមិន
Two or three shots, she going down on me. I'm a king, go ahead, put a